이장입니다. 오늘 리뷰를 할 자동차는 이천십 년식 기아 봉고. 안녕하십니까, 인포센스티비의 이장입니다. 오늘 리뷰할 자동차는 기아 자동차 이천십 년식 봉고 쓰리입니다. 이 차는 그냥 봉고 쓰리가 아니에요. 일 점 이 톤짜리 냉동 탑차입니다. 그냥 일 톤이 아니라 일 점 이 톤이에요. 일 점 이 톤은 일 톤과는 다르게 차대가 완전 틀립니다. 서스펜션도 굉장히 단단하고 판스프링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차는 무려 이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이십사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한번 시동을 걸어볼게요. 한 팔 년 가까이, 칠, 팔 년 된 자동차인데 이 자동차의 시동 소리는 어떨지 굉장히 우렁찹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굉장히 우렁찹니다. 그러면 일단 야간 드라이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야간 드라이브를 하는 이유는 지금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 서스펜션이 굉장히 단단하다 보니까 요철이나 그런 데서 핸들이 휙휙 돌아가 버려요. 그리고 일 점 이 톤은 일 톤과는 차대가 다르게 굉장히 높습니다. 차가 굉장히 높아요. 무게중심이 위, 위에 있다 보니까 롤링이 굉장히 심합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롤링이 굉장히 심해요.
오백 미터 앞에서 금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아, 그리고 제대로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내장재를 한번 볼까요? 내장재를 보시면은 일단 불을 켜고 보시면은 굉장히 올드해요. 여기 카세트 테이프가 들어가 있고, 어, 라디오, 뭐, 이거 냉동 탑차니까 냉동기 컨트롤러가 있고, 여기 보시면 불이 다 나갔어요. 이 안에 있는 불이 다 나갔다. 굉장히 오래된 연식임을 알 수가 있죠. 물론 이 차는 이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탔으니까요. 게다가 칠, 팔 년, 거의 팔 년 가까이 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동 조작이 되어 있습니다. 불이 다 나갔어요. 안 보여, 지금. 불을 켜야만 알 수 있어요. 봐봐요. 불을 끄면 보이지 않는다. 불을 켜면 보인다. 불을 끄면 보이지 않는다. 거의 장님 수준입니다. 그나마 이런 데가 버튼을 잘 사용하지 않는 곳에서 불이 살아있어서 그나마 어림짐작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어림짐작으로 할 수가 있고, 기아는 오 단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후진. 역시 요즘 거는 다 기본적으로 육 단이 들어가죠. 이렇게 옛날 차들은 오 단으로 되어 있어요. 확실히 상용차, 트럭 같은 경우는 육 단이 훨씬 좋아요. 연비도 좋고 힘도 훨씬 좋습니다. 오 단은 미션도 쉽게 잘 나가는 것 같아요. 클러치도 빨리 더 닳는 것 같고, 삼발이가 금방 나가버려요. 일 점 이 톤의 단점으로 삼발이가 금방 나가버린다. 핸들은 단순 무식하게 생겼습니다. 되게 특이한 게 사이드미러를 이렇게 조절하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사이드미러를 좌우로 조절하는 전동 미러다. 뭐 이쯤 내장재는 다 본 것 같은데, 기아 자동차의 특징이 뭡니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끄고.
삼백 미터 앞에서 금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굉장히 올드해요, 느낌이. 파워 스티어링이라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은 요즘 엠디피에스에 비해서 굉장히 뻣뻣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파워, 파워 스티어링이지만, 파워 핸들이지만 엠디피에스에 비해서 굉장히 힘이 들어갑니다. 피로해요. 굉장히 피로합니다. 일단 이 차는 굉장히 피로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요즘엔 주유소가 열 시만 지나가면 불이 문을 닫습니다. 수지타산이 안 맞다 보니까 밤에는 영업을 하지 않아요. 젠장, 기름이 부족하네요. 진동도 크고 마치 버스 타는 느낌이에요. 버스. 굉장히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많이 납니다. 아무래도 판스프링이라 버스 타는 소리예요.
이 킬로미터 앞 운전교차로에서 용문 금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버스 타는 소리. 무조건 방지턱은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지나가야 뒤가 털리지가 않습니다. 후륜 midship 차량이죠. 진정한 후륜 midship 쿠페입니다. 문 두 짝인. 그러나 전혀 운전 재미는 없어요. 굉장히 피로하고 굉장히 몸이 힘듭니다. 시트도 굉장히 딱딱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시트도 굉장히 딱딱하고 컨디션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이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탄 데다가 연식도 이천십 년식이라 컨디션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롤링도 굉장히 심하고 이 차는 그나마 정기적으로 수리가 들어가요. 그나마 잘 관리를 했음에도 굉장히 밸런스가 엉망입니다. 차체가 너무 높아요.
일 킬로미터 앞 운전교차로에서 용문 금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톤 차와 일 점 이 톤 차는 차가 완전히 다릅니다.
전방에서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전에 이 점 오 톤 차, 일 톤 차와 이 점 오 톤 차의 중간 포지션이에요. 타이어 크기도 달라요. 굉장히 대형 사이즈입니다.
오백 미터 앞 문전교차로에서 용문 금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일반 카센터에서는 일 점 이 톤 트럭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대형, 대형 전문, 대형 카센터로 가야 돼요. 대형. 자동차 올려주지도 않아요.
삼백 미터 앞 문전교차로에서 용문 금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그 정도로 일 톤 차와 일 점 이 톤 차는 차체가 다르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앞에 가는 차가 일 톤이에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저는 일 점 이 톤이고요. 확실히 제가 높죠. 확실히 제가 높아요. 훨씬 높습니다. 하... 시골길의 문제점은 방지턱이 보이지가 않아요. 마치 부비트랩 같습니다. 방지턱이 보이지 않다 보니까 차들이 굉장히 날아다녀요. 전, 저는 차들이 날아다니는 걸 굉장히 많이 봤어요. 붕붕 날아다닙니다.
일 킬로미터 앞 흥천 이포 아이씨 교차로에서 흥천 이포 아이씨 방면으로 좌측 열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 전방에서 커브에 주의하세요.
게다가 이천십 년식 일 점 이 톤 기아 봉고 쓰리는
오백 미터 앞 흥천 이포 아이씨 교차로에서 흥천 이포 아이씨 방면으로 좌측 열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
연비는 일 톤보다도 좋아요. 되게 웃긴 게 이 차가 연비는 일 점 이 톤보다도 약간 더 좋은데 안 나가요.
삼백 미터 앞 흥천 이포 아이씨 교차로에서 흥천 이포 아이씨 방면으로 좌측 열 시 방향입니다.
미션도 오 단인데다가 소리는 겁나게 큽니다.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엔진 자체가 틀려요.
전방에서 커브에 주의하세요.
요즘에 나오는 기아 봉고 쓰리 같은 경우는
잠시 후 좌측 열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
좀 잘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미션도 육 단에다가 부드럽고 엔진도 굉장히 경쾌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뭐냐면 이 기아나 포터도 연식에 따라서 계속 바뀌어요. 뭐 도색이라든지 뭐 부식 방지를 위한 페인팅이라든지 도료라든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 연식보다 최근 연식이 다 달라요. 이 내비게이션 위치보다, 위치도 연식에 따라 다 다릅니다. 옛날 때는 내비게이션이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이 가운데 달렸어요. 가운데. 근데 요새는 위에 달려있어요. 하도 불편하다고 한 나머지 바꿨나봐요. 미션도 육 단으로 넣고 승용차도 마찬가지지만 상용차도 최, 최신 연식이
삼백 미터 앞에서 흥천이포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는 이 차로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하세요.
신차가 구형차보다 더 좋습니다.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요. 엔진도 업그레이드, 미션도 업그레이드, 뭐 이것저것 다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잠시 후 흥천이포 톨게이트입니다.
꼭 굳이 full change, full change가 안 됐다고 해서 뭐 똑같은 차량이 아니에요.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뭐 우려먹는다, 우려먹는다고 보일 수도 있어요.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요. 최근에 나온 차량들이 부식이 더 강해요. 그리고 유로 식스가 채택됐잖아요. 제 차는 유로 파이브인데 유로 식스가 들어갑니다. 최근 연식들은 한 기본 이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한 사백만 원 정도 가격이 올랐어요. 이 차가 당시에 이천이백만 원 주고 샀는데 지금 똑같은 제품은 이천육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사백만 원 정도가 올랐습니다. 유로 식스 기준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그 환경 규제 관련된 장비들을 강화하느냐고 좀 많이 비싸졌어요. 물론 엔진도 달라지고 미션도 달라졌겠지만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여주세요.
뭐 티피엠에스도 들어가잖아요. 자체 제어, 차체 자세 제어 장치도 다 들어가고 티피엠에스도 들어가고 뭐, 뭐 에이비에스 기능도 뭐 더 업그레이드 된 게 들어가고, 하여튼간에 무조건 신차가 좋습니다.
전방에 낙석지역입니다.
막 중고차? 어지간하면 돈 좀 주고 신차 뽑, 신차 뽑으세요. 달라요, 차가. 확실히 다릅니다.
아, 고속도로에 진입했는데 역시나 한 열한 시에 접어든 만큼 차량은 없습니다. 현재 시속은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전방에 남성 지역입니다.
탑차 같은 경우는 팔십 킬로미터가 가장 딱 맞아요. 맞아요. 오 단에서 팔십 킬로미터가 딱 밸런스가 맞습니다. 그리고 구십 킬로미터 정도만 돼도 구십 킬로미터만 넘어가면 허당치는 느낌이 살살 나기 시작해요. 힘이 쭉쭉 빠집니다. 그 다음부터는 오 단의 한계죠. 육 단 차들은 그렇지 않아요.
오백 미터 앞에서 터널 진입입니다.
육 단 차들은 뭐 백이십 막 이렇게 달려도 힘이 들어가요.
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
그 이후로도 미션이 좀 한계가 있어요. 알피엠만 이빠이 올라가 버려요. 오 단이다 보니까 그런 한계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터널 진입입니다. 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이게 이천십 년식인데 엉따가 들어가요. 시트에 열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 때 굉장히 포근한 느낌, 따뜻함. 뭐 엉덩이가 따뜻하다 보니까 뭐 살짝 졸음운전도 유발시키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어, 화물차를 타보지 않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차가 굉장히 높죠. 생각보다. 포지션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 굉장히 높은 차예요. 진동도 굉장히 크고 소리도 크고. 신차는 또 다릅니다. 신차는 신차로 가면 갈수록 조용해져요. 그러니까 이 소리 듣고 놀라실 필요 없어요. 옛날 차는 원래 시끄럽습니다. 방음이 잘 안 돼요. 바람도 술술 들어오고. 신차는 또 다릅니다. 신차는 어느 정도로 방음이 잘 되냐면 문이 잘 안 닫혀요. 밀폐가 되다 보니까, 진공 상태가 되다 보니까 포터 투 같은 경우는, 새로 나온 신형 포터 투 같은 경우는 문이 안 닫혀. 진공이 돼가지고 창문을 살짝 열면 또 잘 닫히는데 진공이 돼서 그만큼 밀폐가 잘 된다는 거예요.
일 킬로미터 앞에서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여기는 영동저 청정도시 광주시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서 경기 광주 휴게소입니다.
어,
에스케이 주유소, 에스케이 충전소 다 있습니다. 이어서 터널 진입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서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진동이 좀 꽤 심하죠?
삼백 미터 앞에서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판 스프링의 한계예요. 아무리 쇼바가 있다고 해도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건 뭐 답이 없어요. 굉장히 피로감이 느껴지는 냉동 탑차입니다. 휴게소에서 잠시 쉬어가 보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휴게소입니다. 여기는 경기 광주 휴게소고 제가 자주 들리는 곳이죠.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여기가 퇴근되면은 성남 가는 차량으로 굉장히 바글바글합니다. 아우, 밝네요. 일단은 이 정도로 리뷰를 마칠까 해요. 길게 해봤자 지루하기만 할 뿐 별 알맹이가 없습니다. 이건 뭐냐고요? 네, 냉동 그거예요. 냉동 그 타코미터라고 해가지고 냉동기 온도를 체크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장비예요. 신기한 거는 엉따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사이드미러 열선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실내등. 있을 건 다 있어요. 하... 이렇게 해서 기아 일 점 이 톤 봉고 쓰리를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